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학생일 때부터 미종족 선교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던 한 형제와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 열정을 마침내 대학을 졸업하고 결혼을 한 후에 선교 훈련을 받고 미종족 선교를 위해 그렇게도 꿈꾸던 선교 현장에 갔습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는 그곳에서 현지 언어를 공부하고 이제는 한국어 강사로 활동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제게 보낸 카톡을 소개합니다. 오랜만에 연락드립니다. 저희는 매주일마다 예배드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성경 전체 개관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새신자들은 주일 모임에 잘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계속 만나는 중에 있습니다. 모임 장소는 벽지 등을 재정비하고 온수기가 고장나서 다시 달았지만 아직 전등과 건물 페인트 칠과 수리 등을 해야 합니다. 요즘 저는 카잔대학에서 한국어 강사로 가르치면서 또 저녁에는 한글 학교로 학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만나며 그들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복음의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최근에 보내온 카톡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지요? 평안을 전합니다. 기도 요청드립니다. 오는 6월 23일 딸 세아의 왼쪽 다리 사지 연장술을 하게 됩니다. 아내와 딸만 수술 준비를 위해서 오늘 한국의 성모병원에 입원하였습니다. 세아는 5살 때 사고로 다리뼈가 부러지고 성장판이 다쳐서 수술을 3번 했었습니다. 다친 다리가 짧고 많이 휘어져서 사지 연장 수술을 합니다. 수술하는 과정과 결과 모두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쁜 소식을 보내왔습니다. 세아는 토요일 퇴원을 했어요. 집에서 엄마가 다리 장치를 1mm씩 늘린다고 합니다. 불편한 것 외에 좀 통증이 있는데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국의 여러 후원자들의 도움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큰 위로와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수년 동안 에덴교회가 후원하여 오다가 은퇴 이후에 후원하지 못하게 되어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보내지 못했던 것을 모아서 보내면서 그동안 후원하지 못했던 것을 앞으로 계속 후원하기로 결심하면서 우리 세아의 건강이 빨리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세아의 건강과 선교사역에 하나님의 도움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